오늘은 당신이 지혜로워지기로 한 예순여섯 번째 날입니다. 우리의 삶에서는 때때로 이해하기 힘들거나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들을 만납니다. 그들이 비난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우리는 쉽게 화를 내거나 마음이 무너지곤 하죠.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시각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래서 오늘은 불쌍한 마음 가져보기를 시도해봅니다. 상대방이 당신에게 비난의 말을 던질 때 잠시 멈추어 이렇게 생각해보세요. 이 사람도 사실은 인정받고 싶어하는 불쌍한 존재일지도 몰라. 그들의 행동은 어쩌면 자신이 해결하지 못한 결핍과 고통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바라볼 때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을 무너뜨리는 존재가 아니라 그저 도움을 필요로 하는 한 사람으로 보일 것입니다. 불쌍한 마음은 당신을 더 평화롭게 만듭니다. 상대방이 미워지지 않으면 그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. 당신은 더 큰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. 무엇보다 당신 자신이 평화를 유지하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이렇게 다짐해보세요. 나는 오늘 일 퍼센트 더 지혜로워지기로 했어. 그러니까 그들이 불쌍하다는 것을 알아채자. 이 다짐은 당신의 마음을 더 넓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그들이 당신에게 미움을 던질 때조차도 당신은 그 미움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평화로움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불쌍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. 이 작은 변화가 당신의 내면과 하루를 더 지혜롭고 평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불쌍한 마음이 당신의 삶에 평화와 지혜를 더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 매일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존경합니다.